하늘에는 우리 이름이 기록된 책들이 여러 권 있습니다. 먼저 주의 책이 있습니다. 우리 시편 139편 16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그랬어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책, 주의 책에 이름이 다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태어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생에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인가, 또 그 사람의 앞길에 다 예비해 놓으신 것이 미리 다 주의 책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있는 책은 기념책이라고 있습니다. 우리 말라기 3장 16절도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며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들의 이름이 하나님의 기념책에 다 기록되어서 나중에 이제 우리가 하늘나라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기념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또 상을 주십니다. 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심판대 앞에 보니까 행위책과 생명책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20장 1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그랬어. 여기에서 보니까 행위책이 나오고 생명책이 나옵니다. 행위책은 모든 사람이 일생 동안 이 땅에서 살아온 행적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살았으며 무슨 말을 하고 살았으며 이런 것이 다 기록되어 있어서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받을 때 증거자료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행위책이라고 해요. 그런데 그 옆에 또 다른 책이 있는데 그것 생명책이다 그래요. 이 생명책이 가장 중요합니다. 주의 책, 기념책, 행위책, 또 산자들의 책, 이런 책들이 많이 있지만 여러 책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책이 생명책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생명책이 무엇이며 또한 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은 누구이며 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어떤 축복을 받고 살아가는가에 대해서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그러면 생명책이란 뭐냐? 이 생명책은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책입니다. 즉 천국의 호적 등본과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결혼해서 부모들이 자녀를 낳으면 자기 호적에 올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자녀가 나의 자녀라는 것을 증명할 때 내놓는 게 호적등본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천국에도 하나님의 자녀들의 이름이 기록된 생명책이 호적등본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호적등본의 이름이 있어야, 생명책의 이름이 있어야 여러분이 하늘나라에 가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21장 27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그러니까요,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으면 교회를 몇십 년을 다녀도 천국 못 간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가졌어도요, 생명책에 이름이 없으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또 이 책을 갖다가 어린 양의 생명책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 이유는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구속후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 해서 어린 양의 생명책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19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어떤 행위나 어떤 다른 것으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래서 이 생명책을 어린 양의 생명책이라도 하고요. 또한 이 생명책을 천국의 상속자들의 명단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으면요, 우리 예수님과 함께 천국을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상속자의 자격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 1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 상속자, 그게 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의 이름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한번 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면요, 절대로 지워지지 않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3장 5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자녀를 호적에서 지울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지웁니다. 뭐 엄마들이 하도 말을 안 들으면 내 저놈의 자식 호적에서 파버리겠다. 안 됩니다. 그거요. 예, 그래서 하나님도 마찬가지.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성령으로 인침받은 사람들은요, 절대 생명책에 들어가면 절대 이름이 지워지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생명책에 이름이 올라가려면 어떻게 하느냐? 교회 다닌다고 해서 그냥 다 생명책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절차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를 나와서도 생명책에 기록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자녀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먼저 자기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사도행전 2장 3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먼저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성령의 선물을 받아요. 성령께서 우리를 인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성령께서요, 우리들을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예수님께로 인도해서 예수를 믿게 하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게 하는 거예요. 이걸 영접이라고 그래요. 영접. 영접은 여러분들이 마음 문을 열고 모셔드려야 돼요. 예수님이 그냥 들어오고 싶어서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예수님을 마음문을 열고 모셔드리지 않으면 예수님이 들어오지 않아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지금도 마음문을 두드리고 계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문을 열고 예수님 내 안에 오셔서 나의 구주가 되어주시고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이렇게 여러분이 초청을 해야만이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성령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치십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인 것을 보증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이름이 이제 생명책에 기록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지금 여러분들의 이름이 그러면 생명책에 기록되었습니까? 된 것도 같고 안 된 것도 같은데. 이거 확인해 봐야 하겠는데. 어떻게 확인을 해볼까? 여러분, 확신이 없으면 안 된 것입니다. 긴가 민가 한 것은 아닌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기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생명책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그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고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빌립보서 4장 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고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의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할렐루야. 저도 우리 즐거운 제자교회 성도들은 이름이 다 생명책에 있느니라, 이렇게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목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돼요. 예, 거듭나야 돼요. 그래야 내가 자신 있게 가서 이렇게 생명책에 기록됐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책에 기록되면 엄청난 축복이 우리에게 따라옵니다. 첫 번째로는요, 천국 시민권이 됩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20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지만 이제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면요, 천국 소속이 되어 있어요. 천국으로 소속되어 있어요. 여러분, 미국 시민권도 여러분들도 다 가지고 계시죠? 따시기 바랍니다. 혜택이 많아요. 혜택이. 미국에 살려면 마찬가지. 여러분, 우리가 한국에서 태어났어도 미국에 와서 사다 보면 영주권 받고 시민권을 받아야만이 미국의 보호를 받습니다. 어디를 가도 여러분이 시민권자는 미국에서 보호해줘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가 돼서 천국 시민이 되면 이제부터는 누가 보호하기 시작하느냐? 하나님이 하늘에서 보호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천국 시민권인 여러분들에게 보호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냈느냐? 천사들을 보냈다 그래요. 우리 히브리서 1장 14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에서도요, 어떤 사람이 대통령에 당선되면은요, 바로 경호원이 따라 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마찬가지. 여러분이 하나님 자녀만 딱 되면 바로 천사들이 여러분을 경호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눈동자와 같이 따라다니면서 보호하고 지켜주는 것이죠. 할렐루야. 지금 여러분에게도 수호천사들이 따라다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옆에 앉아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안 계신데요? 영적인 눈이 안 열려서 그래요. 다 있어요. 열왕기하 6장에 보니까 엘리사하고 그 종이 함께 앉아 있는데 엘리사는 영적인 눈이 열리니까 아람 군대보다도 더 많은 하늘의 불방과 불병거를 볼 수 있었어요. 그러나 그 종은요, 같이 앉아 있는데 영적인 눈이 안 열리니까 아람 군대만 보고 벌벌 떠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 종의 눈을 열어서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보게 하소서. 이 종이 진짜로 영적인 눈이 열리니까 에이, 진짜 천군 천사가 자기와 자기 스승 엘리사를 다 보호하고 있는 게 눈에 보였다는 것이죠. 지금 이곳에서 천군 천사가 보호하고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은 아멘이에요. 아닌 사람은 아닌가 봐요. 다시 한번 물어봐요. 이곳에도 지금 천군 천사가 보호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이처럼요, 천사가 보호하면요, 악한 자가 손을 못 댑니다. 여러분을요, 나쁜 사람이 손을 못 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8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악한 영이 여러분을 손도 못 댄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지키시면 악한 영이 손도 못 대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시니까 악한 영이 손을 못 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사업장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의 보혈로 이것을 덮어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덮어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그러면요, 악한 자가 손을 못 대요. 여러분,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환난에서도요, 이렇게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지켜줘요. 우리 다니엘서 12장 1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여러분, 말세가 되면 큰 환난이 일어난다 해서 전무후무한 엄청난 환난이 일어나는데 그 환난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자녀니까. 천군 천사들이 와서 심판할 때 이마에 인침받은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사람들은 손을 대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환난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이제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가 사람은 누구나 한 번은 죽게 되어 있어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은 이 세상을 떠나면 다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을 받습니다. 아까 행위책이 있었잖아요. 생명책이 있었잖아요. 그걸 토대로 심판을 받는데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 죄사함 받은 사람들은 행위책에서 모든 죄가 다 사라져버렸어요. 다 회개하고 용서받았기 때문에 행위책에는 죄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심판받을 일이 없어요. 죄가 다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심판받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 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심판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심판받으려면요, 발발발 떠는 거예요. 그 죄값을 다 심판받으니까. 그리고 나서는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같이 1000년 동안 왕노릇 하더라 그랬어요. 우리 요한계시록 20장 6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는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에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할렐루야! 몇 년 동안요? 1000년 동안 예수님과 같이 영원히 왕노릇하면서 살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이름이 이 천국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이 엄청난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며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10장 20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귀신 쫓아내는 것보다, 어떤 사람 병 고친 것보다 더 기뻐할 일이 뭐냐? 우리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이 더 기뻐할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름이 지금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요, 항상 감사하고 기쁜 거예요. 왜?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야 돼요. 기록되지 않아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네 번째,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사람들 한번 살펴보겠어요. 우리 요한계시록 17장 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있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더라. 그렇죠. 마귀죠. 무저갱에서 잠시 놓여가지고 올라와서 사람들을 이제 환난 가운데 핍박하고 잡아 죽이고 이제 죽음의 권세가 올 때요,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은요, 다 그 사단에게 잡혀가지고 완전히 고통 가운데 죽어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를 다녀도요, 지금 이 시간 여러분 생명책에 여러분 이름이 올라가야 돼요. 우리는 언제 떠날지를 모르거든요. 오늘 밤에 하나님이 부를 수도 있어요. 이 세상을 언제 떠날지 모르니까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생명책에 빨리 이름을 올려놓고 살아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삶이 나중에 미래가 안정된 거예요. 그러면 사단에게요, 잡혀서 종노릇 한다는 거예요. 우리 요한계시록 13장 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더라. 짐승이 누굽니까? 사탄이지 않습니까? 마귀, 귀신이라고도 하지요.
이들에게요, 무릎 꿇고 경배하고 종노릇 하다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심판받고 마귀 따라 지옥으로 간다는 거예요. 우리 요한계시록 20장 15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불못이 어디입니까? 지옥, 유황불이 펄펄 끓는 지옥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누구와 같이? 사탄과 같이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어도요, 교회를 다녀도요, 반드시 거듭나가지고 생명책에 기록되어야 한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없으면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여러분의 이름은 지금 이 시간 바로 생명책에 올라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목사님 그럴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엄마들의 아이를 딱 낳으면 바로 갖다 호적에 올리면 내 자녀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시간 예수 믿고 거듭나면 바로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시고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여러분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고 심판받지 않고 지옥 가지 않고 영원한 나라 천국 백성이 되어서 이 땅에서 축복받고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